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 예수사랑교회 조선형 목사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오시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찾아가는 새벽기도는 기쁨의 언덕으로 라는 연합감리교회 말씀 묵상집을 본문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민수기 이십팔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내 헌물, 내 음식인 화제물, 내 향기로운 것은 너희가 그 정한 시기에 삼가 내게 바칠지니라. 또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여호와께 드릴 화제는 이러하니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을 매일 두 마리씩 상번제로 드리되 어린 양 한 마리는 아침에 드리고 어린 양 한 마리는 해질 때 드릴 것이요 또 고운 가루 십분의 일 에바에 빻아낸 기름 사분의 일 힌을 섞어서 소제로 드릴 것이니 이는 시내산에서 정한 상번제로서 여호와께 드리는 향기로운 화제며 또 그 전제는 오늘 어린 양 한 마리에 사분의 일 힌을 드리되 거룩한 곳에서 여호와께 독주의 전체를 부어드릴 것이며 해질 때에는 두 번째 어린 양을 드리되 아침에 드린 소제와 전제와 같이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릴 것이니라. 아멘. 약속의 땅 가나안을 향해 가고 있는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변화된 환경 속에서도 그들의 중심이 어디에서든 하나님께 집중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알려주시면서 절기와 제사 규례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매일 그리고 매 안식일 그리고 매 절기마다 할 일을 제사 중심으로 말씀하고 계신데요. 안식일, 월삭, 유월절 그리고 맥추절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약속의 땅으로 이끄신 분이심을 기억하게 하기 위한 절기들입니다. 또 정성껏 예물을 드리라고 하신 것은 하나님이 그들에게 어떤 분이신지를 되새기며 하나님을 인정하는 행위를 고백할 것을 말씀하신 것이죠. 아무리 놀랍고 엄청난 하나님의 역사와 구원의 은혜를 경험했어도 당장 눈앞에서 보이지 않으면 다시 하나님의 존재와 중요성을 잃어버리고 마는 인간의 연약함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절기와 기념일들 통해서 그때 사건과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기억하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침 저녁으로 하나님께 제사하면서 하나님이 그들의 삶에 어떤 존재여야 하는지를 매일 기억하게 하셨습니다. 하루도 거르지 않고 아침 저녁으로 매일 제사하면서 그 행위가 그들의 정체성이 되었을 것입니다. 하루의 시작도 제사를 통해 그리고 해질녘 하루의 마무리도 제사를 통해 마쳤죠.
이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은 하루의 시작과 끝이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을 위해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사라져야 한다는 것을 기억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마음과 정신이 담기지 않은 제사와 제물을 너무도 싫어하시는 분이셨습니다. 심지어 어, 마음과 정성이 담기지 않은 그 예배, 그 제사를 역겨워하신다까지 말씀하셨죠. 그런데 그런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아침 저녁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예물 가져오기를 멈추지 말라고 당부하신 것입니다. 그만큼 백성들이 하나님을 기억해 마음의 중심에 모시고 사는 데 있어서 매일 드리는 제사와 안식일에 드리는 제사 그리고 절기를 지키는 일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지요. 감리교회를 창시한 존 웨슬리 목사님은 이러한 것을 은혜 방편, 은혜 도구, means of grace라는 단어를 써서 설명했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한 백성들이 감탄만 하고 마치 은혜의 여흥이 사라질 때까지 가만히 서서 살다 보면 그 은혜와 또 구원의 사건들을 기억하고 마음의 중심에 뿌리게 내, 뿌리를 내리게 되는 일이 얼마나 쉽지 않은지를 알게 되었죠. 마찬가지로 오늘날에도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 주님의 뜻이 날마다 우리의 삶의 중심에 자리 잡도록 하기 위한 방법과 통로들이 필요합니다. 주일 예배를 드리는 것이나 헌금을 준비하여 드리는 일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욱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마음에 담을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는 일입니다. 하루의 시작과 끝이 항상 주님을 향하여 있도록 은혜의 통로를 마련하여 참여하는 일이죠. 어쩌면 율법적이라고 보일 만큼이나 시간과 방법을 정해놓고 매일 주님 앞에 나아가는 일은 그래서 중요합니다. 우리 자신을 주님의 은혜와 말씀 안에서 행할 수 있도록, 그리고 주님 뜻대로 사는 일을 잊지 않도록 우리 자신을 향한 영적인 안전장치를 마련하는 일이죠. 여러분이 매일같이 아침 저녁으로 하나님을 기억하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아니, 기억 정도가 아니라 주님의 뜻과 마음을 새기는 방법이 있어야 합니다. 그것 없이는 우리 스스로 얼마나 연약한 존재임을 알아야 합니다. 이슬람교의 다섯 가지 의무 중 하나가 하루 다섯 번씩 그들의 성지인 메카를 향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어, 하루에 다섯 번 기도 시간을 고려해서 하루 삶의 스케줄을 조정하지요. 또 기도할 장소를 늘 고려하면서 일도 하고 공부도 합니다. 그들은 가게 운영을 하다가도 기도 시간이 되면 주인 손님 할 것 없이 모두 중단하고 하던 일을 내려놓고 자리를 깔고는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들은 그것이 리마인드가 되어 온종일 그들의 삶 전체가 어디를 향하고 어디에 속해 있는지를 확인하죠. 그러니 그것이 비록 우상숭배라 할지라도 강력한 삶의 방향성이 확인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는 더욱 강력한 통로가 있습니다. 하루 다섯 번씩 절하는 행위를 통해 자신들이 누구이고 누구를 섬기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도 강력하지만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하루 온종일 우리를 떠나지 않고 계시는 분이 계시죠. 바로 성령님입니다. 성령님은 종일 모든 순간마다 우리에게 직접 말씀하시고 확신을 주시며 그 뜻에 순종하며 살 수 있도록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영적으로 스물네 시간 맨투맨으로 케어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성령님의 존재를 인정하고 믿는 일이죠. 그럴 때 성령의 역사는 종일 우리의 삶 전체를 하나님 원하시는 곳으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주님께로 나아가는 매일의 영적인 은혜의 통로가 없는 분들은 오늘부터 시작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침 시간에 시간을 정해놓고 찾아가는 새벽기도 말씀을 듣고 기도하기를 정해놓아도 되고요. 말씀을 읽거나 말씀 묵상하는 시간을 정해놓는 것도 좋습니다. 무엇보다 그 위에 종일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우리의 생각과 입술 그리고 행동 하나하나가 주님을 향해 끊임없이 조정되도록 하는 일입니다. 오늘도 그 은혜의 방편들을 통해 주님의 뜻 가운데 더욱 깊숙이 뿌리내리고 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주님, 오늘도 아침부터 저녁까지 종일 주님 안에서 주님을 위해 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옵소서. 예배를 하고 말씀을 듣고 말씀 묵상을 하는 순간뿐만이 아니라 종일 동행하시는 성령님을 의식하며 살게 하옵소서. 우리의 연약한 믿음을 도우시고 주님과 떨어지지 않고 종일 동행하도록 인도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예수 사랑으로 화이팅입니다. 내일 아침에는 토요일이네요. 가능하신 분들은 교회에서 함께 새벽 기도로 모이고요. 내일에도 함께 말씀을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다시 찾아뵙지요.